자, 여러분 501번. 자, 10분 할 수 있어요. 자, 501번. 두 근이 끝났네. 아, 위치 정확하게 줍니다. 그릴게요. 자, 두 근 알파 베타가 마이너스 1과 0 사이에 지나라. 0과 1 사이에 지나라. 함수 쳐다보니까 아래 볼록 요 그림 원하네. 맞죠? 그럼 여러분 일단 함수값 조사를 먼저 하잖아요. 한판 축구, 함수값 판별축방. 역시 함수값 판별축방 세 개 조사할 건데 일단 함수값이 여러분 fx라고 해봐. f-1이 0보다 어떻게 돼야 돼요? 대입했을 때 어떤 위치에 있길 원해?
0보다
크길 원해. 자, 지나가는 거 돼야 안 돼? 여기 지나가면 안 되죠.
안 돼요.
마이너스 1이 근이 되면 안 되죠. 맞죠? 마이너스 1 여기 이꼴 없는데 여러분. 맞죠? 등호 치면 안 돼. 자, 0 넣었을 때 어떻게 되길 원해요?
점.
음수 떴죠? 안 해도 돼요 그러면. 괜찮아? 그 다음 1 넣었을 때 어떻게 되길 원해?
0보다.
됐어. 이것만 하면 끝난다. 정답이다. 괜찮아? 이해됩니까? 판별 주방 의미 없어요. 됐어? 아니 당연한 거 아니야 여러분? 마이너스 1, 0, 1, 양수, 음수, 양수 이 세 점 지나는 아래 볼록 함수 얘 말고 있어요? 없어. 무조건 성립하죠 여러분. 그러니까 함수값만 해도 답이 나온다는 거겠죠? 출발. 자, 마이너스 1 대입. 아우 귀찮아. 자, 마이너스 1 대입 0보다 커라. 0 대입 0보다 작아라. 1 대입 0보다 커라. 이건 무조건이네. 버리고. 모든 실수 여러분. 모든 실수는 연립의 의미 없으니까 버려도 됩니다. 괜찮나요? 그러면 위에 거 보자. 3a 플러스 1 0보다 커라. 다 따라서 a는 넘기고 3으로 나누면 마이너스 3분의 1보다 커라. 자, 그 다음에 넘기고 2로 나누면 2분의 1보다 커라. 정답. 마이너스 3분의 1보다 크고 2분의 1보다 작다. 자, 이렇게 답이 나오겠다.